안녕하세요. 스마트선불입니다. 오늘은 신불자 핸드폰 개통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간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카카오, 토스, 패스 등과 같은 인증수단 중 하나가 필요하며, 이러한 인증수단이 없는 경우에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오프라인 대리점 방문으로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사용할 유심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L망은 모두유심 원칩, K망은 바로유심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칩은 이마트이십사, 스토리웨이, 스토리웨이 편의점, 배민 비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고, 바로유심은 씨유, 이마트이십사, 지에스이십오, 배민 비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 안내대로 개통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개통 신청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거나 인터넷 주소창에 스마트선불 점 컴을 입력해서 개통접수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개통하기 메뉴를 클릭하고 통신망을 클릭합니다. 원칩은 L망, 바로유심은 K망을 클릭합니다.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가입 유형을 선택합니다. 신규와 선불을 클릭합니다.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원칩은 유 팔육팔공, 케이 삼육삼공과 같은 알파벳과 네 자리 숫자의 모델 코드, 여덟 자리 숫자의 일련 번호를 작성합니다. K망 바로유심은 팔구팔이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 마지막 F를 제외하고 입력합니다. 사진을 참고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엔텔레콤은 엘지유 플러스, 케이티 두 가지 통신망에 월 일만 원에서 팔만 원대, 기본, 무제한, 약정 등의 다양한 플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플랜은 삼구육 플랜입니다. 월 삼만 구천육백 원에 음성문자 무제한이며 엘티이 십 점 삼 기가 소진 이후 삼 엠비피에스 속도 제어되는 플랜으로 가성비 무제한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사전 체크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개통 가능 여부 조회 또는 사전 체크 버튼을 클릭합니다. 희망번호 끝 네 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합니다. 이용약관은 전체 동의를 클릭하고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이름과 요금제, 특히 유심 정보를 맞게 입력했는지 확인하고 셀프 개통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다 진행하셨더라면 화면과 같이 셀프 개통 완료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런 다음 아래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 배너를 클릭해서 충전 계좌를 안내 요청 받으시기 바랍니다. 충전 후 유심을 교체한 뒤 전원 두세 번 껐다 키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비대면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본인 확인을 위한 해피콜 전화를 받아야 됩니다. 공삼일로 시작하는 번호로 가게 되며 이 전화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해피콜 고객센터 직접 전화해서 인증하시길. 자, 이렇게 오늘은 신불자 핸드폰 개통 방법의 해결책인 선불폰과 선불 유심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